안녕하세요. 재미있게 그리는 운초 갤러리인데요. 뭐를 그리냐고요? 오늘 그릴 거는 제가 어, 추운 겨울이지만 청사과 그려볼까 합니다. 여러분. 왜냐하면 터치를 좀 넓게 해가지고 원을 그리는 방법 좀 올려보도록 할 거예요. 어, 물감은 제가 먼저 짜놨습니다. 노란색이 없어서요. 이거는 아크릴을 썼습니다. 이 색은 채색한 물감 삼백칠 번 녹청입니다. 어, 이걸 가지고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좀 보여드려야 되겠지요? 어. 붓끝이 이 밑으로 내려오지 않게 해야만 여기에 색깔이 다르게 보이겠지요. 그런, 그러면서 어때요? 어, 색의 농담이 나와야지 어, 예쁘다고 했으니까 이 붓끝이 이 밑으로 내려오지 않아야지 예쁘게 그려진다라는 거. 자, 여기에 겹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가 바로 들어갈 때는 어, 화선지로 좀 눌러주고요. 해야 되는데 화선지가 좀 멀리 있네요. 자, 여기서 눌러줍니다. 요 맑은 색 있으니까. 자, 붓끝이 내려오지 않게 하라, 하려면 어때요? 붓끝이 위에서 이렇게 그려져야지 여기와 여기 색이, 제가 오늘 노란색도 물론 없지만 여기와 여기 색이 번져가지 않게끔 지금 그려보고 있어요. 자, 또 한 송, 한 송이가 아니고 어, 한 개를 더 그려 볼게요. 좀 위로 올라갈까요? 자, 이렇게 해서 올리고 원, 여기서 어때요? 맑은 색이 있는 거를 눌러주면 여기는 맑게 나오죠. 여기. 자, 이렇게 그려졌습니다. 자, 줄기는 제가 위에서 먹으로 좀 쓸까 하고요. 꼭지를 다는 거를 오늘 해볼 거예요. 자, 먹물 준비하고 나왔습니다. 먹색을 내고 그릴게요. 단묵, 농묵을 사용하겠습니다. 좀 더 맑게 하고 끝에 진한 먹을 섞어서 물 쭉 빼고요. 자, 길게 응용을 할 겁니다. 이렇게 해서요. 길게 내려올랍니다. 좀 재밌게 구성을 하고 갈게요. 우리가 어, 원단에나 나무 들어갈 때 조금 변형을 줘서 재밌게 그려지면 음, 볼 때마다 좀 느낌이 멋있죠. 자, 여기는 자, 한번 이렇게 여기 내려올 때는 여기 앞뒤 누르고 조금 먹색을 진하게 해서 그려져야만이 많이 안 번지죠. 그 다음으로는 이런 부분에 아까 사과를 그렸던 그 부분에 이파리로 사용할게요. 여기 좀 더 이어낼까요? 그려서 또 여기도. 자, 오늘은 나무가지를 수평으로 그려주고 있습니다. 자, 이쪽 부분도 여기 여백을 두고 이쪽으로 좀 와서 그려보도록 할게요.
자, 여기 두고 이쪽에 올려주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붓끝이 밑으로 내려오지 않게 자, 올리고 좀 더 크게 그려주겠습니다. 됐고요. 또 음, 이 위로, 이 사, 위로 올라올 때는 물감의 양이, 물감의 양이 좀 더 많아야지 많이 안 퍼집니다. 바로 작업을 하실 때 여러분 물감의 농도를 조절하세요. 자, 여러분의 터치로 그려주고 있고요. 자, 또 여기 내려옵니다. 이렇게, 야, 여기를 올라갈 때는 어때요? 여기처럼 물감의 양을 많이 써서 많이 쓰고 그려주라 그랬지요? 자, 그러면 올라오고, 뭐 여기가 물감이 안 풀어졌네요. 자, 쉽고 간단하게 재밌게 배워보는 생활수묵화 그리는 방법. 오늘은 제가 청사과 그린다고요. 색을 어떤 색을 썼냐? 삼백칠 번 녹청을 썼습니다. 그리고 아크릴 물감을 좀 섞어서 지금 써보고 있어요. 밝은 노란색을 배경으로 아크릴 물감으로 했네요. 자, 그 다음으로 꼭지는 제가 오늘 길게 그려서 연결한다고 했었지요. 자, 이렇게 자, 가까이 여기 가까운 데서 연결해 볼게요. 어, 물감이 너무 다 묻혀졌네요. 이렇게 또 여기는 자, 이렇게 하고요. 어때요? 사과 그려줬던 색으로 이파리를 터치로 좀 그려주면 전체적인 분위기가 또 어울리겠지요. 이렇게 그려줍니다. 자, 수평 구도로 오늘 그려주고 있고요. 추운 겨울에, 어, 추운 겨울에 빨간 사과가 아닌 삼백칠 번 녹청을 쓰고 제가 응용해서 사과를 이렇게 표현을 해봤답니다. 여러분들 어렵지 않게 재밌게 구성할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을 원단에 그려놔도 굉장히 재밌거든요, 표현들이. 그래서 오늘은 빨간 사과는 그리지 않고 제가 청사과 그렸어요 하는데 물감을 녹청으로 그렸어요. 음, 아크릴 물감을 좀 섞어서 여러분들이 좀 보여주실 수 있도록 였습니다. 어, 오늘은 토요일이네요. 음, 다음 시간에 또 오도두 만나러 오겠습니다. 자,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. 안녕.